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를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많은 성도들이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하나님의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고 이미 생각하고 있는 천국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가 아니라 우리가 모르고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천국에 대한 가치, 천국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과는 상당히 다른, 전혀 생각하지 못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안 그러면 내가 원하고 내가 알고 있는 천국에 그냥 예수님이라는 것을 껴서 생각하는 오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보내면서 내가 너희를 이리 가운데 보내는 양과 같다 하면서 권면하신 말씀이 뭐냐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는 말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와 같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그 보냄을 받아서 살아갈 때 그 신앙생활을 한다고 그래요. 그것을. 신앙생활을 하는데 신앙을 위해서 인해서 박해를 받는 거하고 자기 욕심대로 혹은 아니면 무지함으로 인해서 받는 박해, 이것의 차이를 많은 성도들이 혼동을 한다는 거예요. 오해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의 법칙과 원리대로 삶을 살아가면 뭐가 있냐면 박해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그 십자가만 들고 가고 아니면 뭐 어떤 그 교회라는 단어 아니면 전도지만 들고 가면 박해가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들고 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그때 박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박해가 신앙생활 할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욕심대로 살 때 혹은 아니면 무지함, 무식함으로 할 때 그때도 박해가 있어요. 박해가 꼭 신앙생활하는 신앙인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게 이 박해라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성도가 뭘 헷갈리냐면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갈 때 일어나는 박해하고 성도가 하나님의 것을 모르고 그리고 그 자기 욕심으로 인해서 혹은 아니면 무지함으로 했을 때 나타난 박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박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어떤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도 잘 몰라요. 하나님의 원리도 몰라요. 근데 그냥 신앙이라는 이름은 갖고 있지만 자기 욕심에 따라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박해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주신 박해다. 내가 하나님의 것을 하니까 나타나는 불편함, 어려움이다 라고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예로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출근 시간에 지하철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고 소리 지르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 출근하는 거 다 막아가면서. 예. 본인은 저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들고 있다고 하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갔다고 해요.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이 박해를 하잖아요. 막 욕을 하고 왜 거기서 그 소리 지르냐, 힘들게 하냐, 출근하는데 방해를 하냐 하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것을 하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고난받고 있고 박해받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자, 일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박해라고 하지 않는다 해요.
그래서 뭘 얘기하냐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무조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가지고 가면서 나타나는 고난, 내가 이 고난을 다 싣고 가겠습니다 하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박해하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것을 들고 나왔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하는 행동들이나 그의 무지함 때문에 박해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것을 따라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오는 박해다라고 오해하니까 기독교가 더 힘들어지고 신앙생활이 힘들다라고 하는 어리석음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운 현실이 무엇이냐면 많은 교인들이 원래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되는데 뱀같이 교활하게 살고 비둘기같이 멍청하게 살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 교활해요. 예. 신앙이란 이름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속이고, 예. 그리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가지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살아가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냥 멍청하게 하고 그렇게 살다가 당하면 어휴 어찌하여 주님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제가 지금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많은 성도들이요, 이 차이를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엄한 하나님 원망하기도 하고 신앙생활이 힘들다고 얘기하고 어렵다고 얘기하고 역시 주의 길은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고 답답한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구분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대해서 좀 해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원리와 세상의 원리를 분별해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여러 차이가 있는데 먼저 신앙에 대해서 신앙으로 인한 박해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사람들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을 싫어해요. 그 말씀이 어디 나와 있냐면 요한복음 15장 한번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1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박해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 속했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께 속했고 하나님의 범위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의 반응은 뭐냐면 네가 그렇게 착하게 살구나, 구제하면서 살구나, 그리고 네가 선하게 살구나 하고 인정하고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려고 하고 하나님의 긍휼함과 자비로움으로 같이 그들 앞에 나아가면 그들은 미워하고 박해하고 배척하고 대적하고 결국에는 죽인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말의 핵심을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말을 설교를 하면요, 반대로 알아들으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거에 합당하게 삶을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네가 그렇게 살구나 하고 추앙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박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박해를 너무 이상하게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지 말고 당연하게 받아들이세요. 미워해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 혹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대하잖아요. 그럼 그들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그렇게 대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원리로서 세상에 나타났을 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대했냐면 그들을 배척하였으며 미워하였으며 오해하였으며 박해하였으며 죽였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삶을 살아가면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그리고 왜 이럴까 의심하지 마시고 원래 그렇다라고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아가는 게 필요한 게 뭐냐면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선한 의도로 우리가 다가갔더라도 우리가 그들이 악한 반응으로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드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더 악하게 대해줄까? 이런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의 원리는 무엇이냐면 강한 자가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나를 악하게 하면 내가 더 큰 힘을 가지고 그들에게 악해가지고 누른 다음에 전도를 하겠다는 마음이 우리 속 안에 조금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많은 신앙인들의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리고 신앙의 양심대로 살면 모든 것이 형통하고 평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원리로서 세상을 살아가면 모든 박해와 미움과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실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고 들어가세요. 그러면서 뭘 어떻게 살아가냐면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거예요. 자, 저는 예전에 주의 말씀을 들고 나가면 세상 사람들이 다 굴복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선하게 살면 결국은 내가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주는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요, 아주 재밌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냐면 그들이 박해를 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말씀 본문에 보면요, 23절에 보니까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는 여기까지만 읽었어요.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박해를 받아들이면서 죽기까지 순종하여서 순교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그 뒤에 나와 보니까 저 동네로 피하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박해를 하잖아요. 피하래요. 예전에 이런 설교 좀 들어보신 적 있죠? 저기 만약에 공산당이 쳐들어와가지고 예수님 너 기독교인이야? 그러면 다 죽여버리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순교해야죠. 예수님이 좋아요! 하고 한 다음에 죽어야 된다고 하는데 피하래요. <laughs> 만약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뭐 만약에 북한군이 쳐들어, 지금 화해 무드가 많이 좋아졌는데 나중에 만약 핵 돌아가지고 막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들 다 잡아 해가지고 잡혀갔어요. 그래가지고 야, 너희들이 개종을 하면 살려주겠다 하면 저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손 들고 나갈 거예요. <laughs> 저 살려주세요라고. 이런 신앙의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게 아니라 지혜롭게 행하라는 거예요. 이 동네에서 박해하면 피하세요. 그리고 저 동네 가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곳에서도 박해가 있을 거예요. 그럼 피하세요. <laughs> 너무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나요? 예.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2절 말씀 한번 볼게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미움을 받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저는 적극적으로 가서 그들을 변화시키고 구원하고 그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견디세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면 네가 뭐 이렇게 하냐면서 미워하고 모든 책망을 책을 잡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저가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쫓아낸다라고 왜곡시키고 또 비난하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대했는데 우리도 그렇게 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견디고 피하라는 거예요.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면 아무도 우리를 편을 들어주지 않아요. 그들의 가치관이 있고 그들이 중요시 여기는 게 있고 그들이 추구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과 반대되는 얘기를 분명 성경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은 놀리거나 왜 그렇게 살아가냐면서 비난을 하거나 그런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구나. 왜냐하면 그들의 가치와 제가 앞서 맨 처음에 말했던 하나님적 가치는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에. 자, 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다른 얘기를 할게요. 다음 얘기 뭐냐면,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을 얻고자 한다면, 세상의 일을 해서 세상의 것을 얻고자 한다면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원리로서 그 일을 충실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이것을 착각을 해요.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무슨 방법을 쓰냐면 하나님의 방법을 쓰려고 해요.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큰 성공을 하기 위해요. 어떤 사업을 해가지고 성공을 하기 원해요. 그러면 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착각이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면 크게 성공할 것입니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어떻게든 성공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그렇지가 않고 세상의 것을 얻으려면 세상적 방식과 세상적 노력을 가지고 해야 세상의 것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원리대라는 게 맞아요. 그런데 세상의 것을 얻고자 해서 하나님의 방식을 대입하잖아요. 그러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상이 비난을 하고 미워하고 박해를 하잖아요. 그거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서 얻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쓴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성공해야지, 내가 무엇을 얻어야지, 내가 잘 돼야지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구원을 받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세상의 것을 세상의 방식으로 그냥 얻은 것뿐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방식을 쓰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아, 순결 나가야 되는데. <laughs> 제가 뭘 말씀드리는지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고자 원하신다면 세상의 방식 열심히 하세요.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방법도 주시고 가치도 주시고 그리고 방향성도 주시고 환경도 다 허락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냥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것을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방식을 쓰세요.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들은 박해와 비난과 미움 이러한 것들이니까 당황하지 말고 그리고 상처받지 마시고 거기에. 자, 게임을 예를 들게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게임 하면 거기서 어떤 뭐 영토를 확장하거나 아니면 어떤 승리를 하거나 그러려면 상대방보다 먼저 판단하고 먼저 움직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적을 제거해야 되고 또 적을 제거할 만한 아이템이나 아니면 그 힘이 있어야지 아니면 기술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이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성도는 이기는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구원해야 하는 그 싸움을 해야 돼요. 로마서 12장 좀 찾아볼게요. 오늘 조금만 더 할게요. 로마서 12장 17절에서 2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의 싸움은 이 싸움이에요. 세상의 싸움과 전혀 다른 싸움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이에요. 말도 안 되는 싸움이고 말도 안 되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확 튀어나와가지고 12군단 되는 천사들과 더불어서 세상을 막 확 뒤집어 버린 게 아니에요. 죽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죽으심이 바로 본을 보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비둘기같이 순결한 것이에요. 이 순결하다는 단어를 우리가 혼돈하고 있는데 이것은 혼합되지 않는 순수함을 얘기해요. 이 말이 왜 그러냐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기술과 세상의 가치를 갖고 와서 어찌됐든 되지 않았냐 하는 것, 이것은 순결하지 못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얻고자 죄의 방법과 수단을 사용하지 말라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세상적 능력과 지위와 권세를 달라는 것은 이것은 핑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내가 높은 곳에 자리에 앉아야, 내가 사회적으로 성공해야, 내가 무엇을 이루어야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것을 이루고자 세상적 방식을 혼합시킨 순결하지 못한 것이에요. 이런 오해가 뿌리 깊게 기독교 안에 있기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오해를 해요. 교회가 큰 일을 해야 하고 세력이 확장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대통령을 기독교인으로 뽑아야지 나라가 잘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고, 또 교회가 많아져야 되고 큰 기업의 오너들이 기독교인이어야지 되고, 또 성시화, 도시를 성시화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한다는 그러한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전에 우스갯소리로 많은 교인들이 뱀처럼 교활하고 비둘기처럼 멍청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이 오해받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을 증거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무지하게 행하고 내가 세상의 것을 쓰고 세상의 방식을 쓰면서 그리고 나서 박해받는 때 왜 하나님이여 이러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세요. 지혜롭게 하세요. 성경 안에 하나님 안에 지혜가 충분히 담겨 있잖아요. 예. 세상의 것을 얻을 땐 세상의 방법대로 쓰세요. 철저하게 그 방법을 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세상의 것을 얻으세요. 이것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공부하는 학생은 찍신에게 요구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사업의 정도를 걸으세요. 누구보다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상대방의 마음도 얻어야 되고, 예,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얻고자 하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하세요. 그때 나타나는 현상은 모두가 칭찬하고 모두가 받아들이고 모두가 우러러보는 것이 아니라 박해하고 미워하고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세요. 그냥. 그러면서 견디세요. 너무 힘든 박해가 오잖아요. 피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원리로서 여러분들이 사는 그 삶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계신 곳이에요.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천국의 확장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 성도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냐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고 있고 그리고 생명이 거기에 있고, 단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하나님의 원리로서 삶을 살아간다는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간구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할 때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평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성도의 삶의 여유로움과 자유로움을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 속에서 마음껏 누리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의 사업을 망하게 했어. 아니요, 네가 멍청해서 망했어요. 예, 네가 욕심부리다 그런 거잖아요. 예, 하나님의 것은요, 사람들이 싫어해요. 예, 여러분들이 선의 의도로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를 용서하고 저에게 다가가야지. 저는 이미 그 말씀 속에서 은혜 받아가지고 저에게 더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 마음으로 다가가야지. 그러면 세상에 어떻게 반응한다고요? 박해한다는 거예요. 선한 의도로 다가갔는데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 편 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려니 하세요. 예. 왜냐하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은혜 받아가지고 삶을 살아갔는데 그걸 하나님 것을 가지고 나갔잖아요. 근데 나타나는 반응 때문에 실족하고 넘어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없다 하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봐서 놀지도 않았는데 노파심에 <laughs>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얘기하신 내용들이 이런 거예요. 지혜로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세상에 대한 지혜도 여러분들 많이 쌓아야 돼요. 이것은 뭐 책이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얻으세요. 예, 그래서 세상을 좀 여유롭게 편안하게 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알고 싶으면 그 지혜의 말씀 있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광고했을 때 이제 잠언서, 전도서, 요 차이가 잠언서, 전도서에서 나와요. 예, 그리고 다가오는 힘듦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사람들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거, 예, 버티세요. 견디세요. 예. 그리고 박해할 때 이렇게 다가오면 꿋꿋하게 앉아서 맞지 마시고 피하세요. <laughs> 예. 그리고 억울해하지 마시고, 예. 지혜롭게 사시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사 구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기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기에 우리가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그래야 할 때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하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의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하나님의 원리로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생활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들도 우리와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타까운 심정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낙심하거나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심이 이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그 세상 가운데서 참 평안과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